현장 매물 생생중계 청춘 이종화입니다. 서기 2019년 11월 21일 소개드릴 두 번째 매물, 청정 강원도 횡성군 둔내면에 소재하고 있는 해발 600고지 뒤로 나지막한 야산을 접하고 정남향에 위치하고 있는 청정지역의 추천 전원주택 용지가 되겠습니다. 자, 1억 이하대 매물로 소개를 드리고요. 자, 총 면적 358평입니다. 358평의 토지 세필지, 용도 지역은 생산관리지역으로 되어 있고요. 건폐율 20%, 용적률 80%로 해서 건축이 가능한 전원주택 용지, 주말 농장 용도로 해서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자, 최초 가격 평당 20만원, 760만원에서 자, 오늘 소개드리는 가격은 660만원 조정을 해서 자, 희망가 6,500만원, 6,500만원에 여러분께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자, 뒤쪽으로 이렇게 야산이 접해져 있는데요. 반달 모양 형태로 되어 있는 토지 세 필지가 되겠습니다. 자, 주변 환경 아주 청정하고요. 매물지 반경 100m 이내 전원주택, 농가주택 세 동이 현재 거주 내지는 신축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탁 트인 전망을 가지고 있고요. 주변 환경 청정하고 교통 접근성 둔내 톨게이트에서 약 10분 정도 위치입니다. 그리 멀지 않은 위치에 공기 좋고 전망 좋고 가격 저렴하고 건축이 가능한 전원주택 용지 358평. 자, 희망가 조정해서 6,500만 원에 여러분께 소개를 드렸습니다. 자, 현장 답사 환영 드리겠습니다. 전화번호 033-342-6640번, 010-8256-7172, 010-8256-7172번, 강원도 횡성둔내 청춘부동산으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도로 관계를 설명을 못 드렸네요. 자, 마을 도로 포장된 시멘트 포장 도로에서 약 100m 정도가 비포장인데요. 4m 폭으로 해서 현황도로 되어 있는데 정확하게 지역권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건축하는 데는 전혀 이상이 없는 그런 토지로 여러분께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자, 현장 답사 환영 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